엄마.
관리사님이 이거 보더니 키도 크고 애기 크다고 신생아 아니고 한 두 달 전에. 근데 건강보험 그거 하면서 봤더니 이호는, 이서는 사십오 센티미터 태어났더라.
왜 이렇게 밝지가 않지?
밝은데? 이호야, 나가 추웠어?
네.
나가자마자 아빠 춥지 집에 가자. <laughs> 아빠 쓰레기 버려야 돼 했더니 아니래. 춥대 들어가재.
그렇게 울고불고 <laughs> 눈물이 아깝다, 이호야.
나 나가자마자 들어가자. 근데 춥긴 추워요. 굉장히 추워.
내일부터 엄청 춥대. 이서.
이상.
이다. <laughs>
나도 찍어봐야지.
아니, 엄마 일단, 일단 엄마 찍는 차례야, 지금은. 엄마가 찍는 차례. 이호도 한번 찍어주고, 이서도 한번 찍어주고, 그다음에 이호 차례. 아니, 엄마가 지금 찍는 시간이야. 뭐해? 아, 어, 뭐야? 이호야, 이호 거 후리스 엄마.